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도 김포 대명항 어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주말인데 김포 대명항 어시장에는 어떠한 수산물이 있는지 제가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오, 꽃게. 꽃게 얼마씩 들어와요? 35,000원이요? 아, 쭈꾸미는요?
25,000원.
25,000원? 우와, 15,000원이요? 와, 사이즈 엄청 좋다. 야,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10,000원. 야, 우럭도. 아, 10,000원입니다. 싱싱한 놀래미 25,000원. 놀래미 도다리 키로에 30,000원. 놀래미 40,000원, 우럭 40,000원. 연포탕 낙지 3마리 25,000원. 와, 새카맙니다. 야, 여기도 많구나, 낙지가. 와, 엄청 크다. 야, 낙지 너무 좋다.
이건 4마리 2만 원, 4마리.
사이즈별로 가격 차이가 있는데 4마리 20,000원. 와, 자, 어마어마하다.
4마리 2만 원.
아, 여기 대명항 낙지로 지금 제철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몽땅 10,000원씩 하고, 대형소라 15,000원. 자연산 우럭 상품가 15,000원. 진짜 사이즈 좋다. 20,000원입니다. 20,000원. 단돈 20,000원. 자연산. 아, 갑오징어 키로에 15,000원. 와, 이거 횟감이에요? 횟감 아니에요? 아, 와, 되게 좋다. 이거 다 10,000원씩입니다. 10,000원씩. 와, 자연산 웅어 10,000원. 횟감. 와, 새우 얼마씩 들어와요?
키로에 15,000원이요.
15,000원이요? 와, 진짜 싱싱하다. 키로에 15,000원에 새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10,000원짜리. 와, 야, 엄청 싱싱합니다. 석화 굴은 한 망에 10,000원. 매운탕 거리구나. 5,000원, 10,000원. 야, 새끼 농어 20,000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이 숭어 어떻게 해요?
키로 2만 원.
20,000원이요? 키로에 20,000원. 아, 살아있다. 3kg에 보리새우 20,000원. 오, 아구는 20,000원.
물메기 10,000원. 몽땅 10,000원. 소래포구랑 비슷합니다. 가격대가 거의 10,000원짜리 요번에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10,000원. 야, 이런 건 한 마리에 얼마씩이에요?
키로에 3만 원이에요.
3만. 야, 사이즈 좋다. 35,000원. 꽃게도 35,000원. 꽃게는 30,000원에서 35,000원에 거래 중에 있네요. 간재미 20,000원. 3kg 한 바구니 20,000원.
있어 언니.
여기까지.
근데 저기 우리가 15,000원만 줘요. 전부 다.
15,000원이요?
1kg 넘어요?
와.
삼촌 오늘 지금 이게 오후에 들어온 게 이거 다야. 그래서 그냥 15,000원에 드리는 거예요. 2만 원 감사합니다.
갯가재 15,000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이건 어떻게 해요?
어떤 거?
모듬이에요, 모듬?
이거 2만 원.
다 해서요?
예, 회 떠드려.
아, 해 떠주고 20,000원. 새우요, 새우.
키로에 10,000원.
10,000원. 이 사이즈 큰데요?
어?
이것도 10,000원이요?
2만 원.
20,000원.
1kg에 2만 원. 이건 10,000원.
좋다. 오늘 숭어 20,000원이요? 이거 쭈꾸미 어떻게 해요? 30,000원이요?
돌아가신 건 2만 원.
30,000원.
금방 들어온 거야. 다 살아있는 거.
야.
키로에 3만 원.
광어는 키로에 어떻게 해요?
키로에 35,000원이요.
35,000원.
35,000원 키로에. 요거 간재미 2만 원에 해 떠드려. 간재미 2만 원에.
20,000원.
몽땅 2만 원.
와. 여기 대명항을 가끔씩 한 번씩 오는데, 일단 자연산 위주로 파니까 수산물이 많을 때도 있고 적을 때도 있고 한데, 운이 좋으면 이렇게 5,000원짜리 간재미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낙지. 이야, 낙지. 싱싱하다. 간재미 3kg에 20,000원. 낙지.
이게 더 큰 것 같아, 사모님 나는. 이게 더 큰 것 같아. 다리 하나가 없네.
이야.
다리 하나 없어.
저 마리당 얼마예요?
저거는 한 마리 10,000원짜리.
한 마리 10,000원이요?
네, 네 마리 저기 네 마리 3만 원. 3만 원. 자,
낙지 진짜 좋다.
이거.
오. 돌게는 어떻게 해요?
2kg 드려볼까?
돌게? 15,000원이요?
사장님 이것도.
낙지 사이즈 진짜 무진장 좋습니다. 한 마리에 10,000원. 진짜 싱싱 그 자체입니다. 아, 3kg에 20,000원. 간재미. 이거 뭔 새우야? 예?
이거요.
예.
떡새우 이거 살 많은 거예요, 떡새우.
와, 이건 어떻게 해요?
키로 2만 원에 15,000원씩 드릴게요.
키로에 15,000원이요?
예, 2만 원씩 하는 거예요. 15,000원씩. 몇 킬로 드릴까?
좋다.
뭐 이거 2만 원만 줘, 2만 원.
<laughs> 횟감이에요 이게?
할 거.
그래요?
4만 원치인데 2만 원만 줘.
아, 좋은데. 좋다. 2만원. 야. 졸복은 15,000원. 새우가 많이 들어왔네. 쭈꾸미 어떻게 해요? 예.
키로에 25,000원씩 드리고 있고요.
25,000원이요? 아, 키로에 어떻게 해요?
요거는 35,000원 하고요.
35,000원.
요거는 4만 원.
40,000원이요? 35,000원, 40,000원. 여기 있는 건 모두 10,000원. 완전 횟감인데? 야, 농어 10,000원. 자, 자연산 모두 10,000원이랍니다. 20,000원. 와. 꽃새우 키로에 20,000원. 방금 잡아온 것 같습니다. 좋다. 장어 키로에 어떻게 해요? 25,000원이요? 와, 25,000원. 아, 자연산 도다리 키로에 20,000원. 아, 오늘 대명항 수산시장 와봤는데 지금 쭈꾸미하고 낙지가 제철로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쯤 오셔서 바다 구경도 하시고 신선한 해산물도 구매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명항에서 구매한 15,000원짜리 갯가재입니다. 아, 오늘 한번 푸짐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살아있습니다. 이야. 저는 이렇게 어시장 가면 갯가재에 살아있는 것은 무조건 삽니다. 무조건. 가격대는 뭐 쌀 때는 키로에 5,000원짜리도 있고 한데, 저는 가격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살아있는 갯가재 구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잡기도 힘들고. 그래서 꼭 여러분들 살아있는 갯가재 있으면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쉽게 손질해서 드셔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오, 살. 아, 맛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 이렇게 오셔가지고 갯가재 꼭 맛있게 구매하셔가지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방랑자 채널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